와, 연기나. 형 연기나.
오야, 바다 같긴 하다. 와.
팥죽에서 연기나. 연기가 나.
잘 먹겠습니다.
뜨겁겠지?
음, 뜨거워. <laughs> 음, 뜨거워.
밀어. 밀어.
나이스.
오케이.
나이스.
오케이, 준아.
왔다. 어떻게 저기까지 가지? 대단하다.
밀다가. 오. 안돼!
어, 어 여기서 걸고 가. 나이스.
안돼!
뭐예요?
이거 다 먹고 플레이했어요? 네?
상, 상콤하면 뭐였어요? 상콤하면?
에이드였으면 대박이었겠다.
아, 에이드 맛있겠다.
그거 다 먹어야 플레이. 오케이.
그만 주세요.
야, 안 뜨겁냐?
안 뜨거?
뜨거운 거 아니에요?
저 형 참는 거야 이거. 아, 별로 안 뜨거운데?
아, 뭐야.
이제 힘들어요. 어차피 원우 런너도 쓰고 후지 잘 숨고 있고 저 그냥 쉬고 있을게요. <laughs> 우지도 어차피 잘 도망갈 거야.
여기 딱 숨어있는 게 문준이 같은데?
그치?
하나, 둘, 셋. 야, 여기 있다, 문준이! 하나, 둘, 셋. 야, 여기 있다, 문준이! 야, 반대로 가, 반대! 반대, 반대!
자, 반대로! 아, 얘 빠졌어. 나갔어, 얘.
여기 있다! 여기 있다! 있다, 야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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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여기 있어.
여기 있다! 잠깐만! 기소 쓸게요. 멈춰! 십 초 동안! 십 초 동안!
구, 팔.
거짓말이야! 거짓말이야!
야, 거짓말인 것 같은데?
잡았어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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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잡을게. 뿌리지 마, 뿌리지 마, 뿌리지 마.
어, 나 계속 뿌릴 거야.
어. 아, 도망갈게, 도망갈게.
내가 보기에는 그냥 준이 형이 원거리 한 탈출할 수도 있어요, 저 형이.
와, 거짓말, 어떻게 거짓말할 수가 있어?
아, 힘들다. 아, 뿌리지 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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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워야 돼.
아, 부스가 얼굴 뿌렸어.
됐어. 아니,
어디서 아, 천막 위에.
아.
아. 어. 똑바로 안 해?
똑바로 안 해? 똑바로 안 해? 똑바로 하래.
야, 잠깐만! 나 에스쿱스 형 바꿔줄게. 기다려봐.
너희 끝났어. 너희 끝났어.
얘들아, 형을 봤으면 인사를 해야지.
안녕하세요. 안녕. 아, 근데 난 이게
진짜 쉬울걸?
아니야, 나 아까 전에 이 단계도 안 됐어.
뭐야? 너무 쉬운데?
어, 이거 이 정도는 할만하다.
야, 귀엽다, 귀여워.
아, 안 돼.
진짜로. 이 박자로 펌프를 하는 거
이게 딱 나한테 맞는 거.
약간 헛웃음이 나오네요.
너 너무 잘하는데?
저는 아마 이거 하면 어려운 단어를 하면.
어, 좋다. 아, 아쉽다.
이제 미래 저희 얼굴을 한번 이렇게.
그 중에서 누구 얼굴이죠?
준, 준,
준, 준. 아, 준이.
네.
그럼 준이의 이십 년 뒤 얼굴.
네.
준영이 코, 코가 오똑하면서.
그쵸.
눈이 크고.
네.
그 다음에 나중에 파마를 할 예정입니다. 준이가.